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티비 프로에서 나왔던 진실을 이제 폭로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뭐 티비에서도 진실이 폭로되는 경우들이 있죠. 그러나 요즘 티비에 채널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우리가 놓치고 가는 경우들이 많죠. 예, 앞에 이제 나눠볼 자료는 이제 최근에 이슈가 되었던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 산업구조상 대학 졸업장이 필요한 직장이 몇 퍼센트쯤 될 것 같습니까? 한 삼십 퍼센트? 많아야 사십 퍼센트는 안 넘는데요. 근데 청년이 칠십 퍼센트가 대학을 가는데 그들이 취업할 자리는 사십 퍼센트가 안 된다. 이 얘기는 뭔고 하면 대, 대학에 가는 젊은이의 절반은 본전 찾기가 글렀다는 얘기예요. 이건 구조적인 문제예요. 이게 누가 뭘 잘못했어가 아니라 대학 졸업장을 가지는 애들이 칠십 퍼센트고 대학 졸업장이 필요한 직장이 사십 퍼센트가 안 되는 나라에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거예요. 근데 다 대학 가고 있어요. 여러분이 지금, 지금 대학 가서 본전을 찾을 수 있는 사람이 절반밖에 안 된다는 얘기를 사회에서는 잘 안 해요. 자꾸 그 본전을 찾아주겠다는 얘기만 해요. 그걸 어떻게 찾아줄 건데요? 오 년 안에 대한민국 산업구조를 바꿔서 대학 졸업장이 필요한 직장을 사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늘릴 겁니까? 이게 가능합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한테 자꾸 달리라고 그러는 거예요. 부모들은 돈이 남아 돌아서 자녀들 대학 보내는 게 아니라 먹고 싶은 거 안 먹고 사고 싶은 거 안 사고 없는 돈에 쪼개고 쪼개서 보내고 있는데 사회에서는 그걸 한번 그냥 보내라고 그래요. 그냥 가는 거니까 뭐 하는 대로 하다는 거죠. 저는 우리 사회가 가난이 대부분되는 이유가 여러 가지 있다고 생각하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사-, 심리학자로서 생각하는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 아들 둘이 있다고 칩시다. 첫째 아들은 공부에 소질이 있어서 이억, 사교육비 플러스 대학 등록금을 들여 교육시켰고 그래서 대기업에 취직했어요. 반면 둘째 아들은 공부에서는 싹수가 안 보여요. 그래서 걔는 그냥 놀게 냅두고 사교육비를 안 들였어요. 그러다가 이십 대가 되자 포크레인 기술을 배웠고 부모는 둘째 아들한테 대학 등록금 이억을 쓰는 대신 그 돈으로 포크레인 둘을 사줬어요. 둘째 아들은 이제 포크레인 두 대를 가지고 하나는 자기는 몰-, 자기, 하나는 자기가 몰고 하나는 다른 사람에게 세를 줍니다. 자, 이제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들이 대기업 직원으로, 직원으로 사는 거하고 포크레인 두 대를 가지고 사는 거하고 어느 삶이 더 좋을 것 같으세요? 어느 한쪽이 더 좋을지 모르지만 분명한 건 어느 한쪽이 더 나을 것 같지도 않아요. 근데 우리나라 부모들은 다 큰 아들처럼 키우고 싶어해요. 최악은 뭔지 아세요?
어학연수까지 보내며 대학 교육 시킨다고 돈을 이억을 들였는데요. 근데 취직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포크레인을 배워요. 근데 문제는 포크레인 기사를 따고 왔는데 이제 포크레인을 사줄 돈이 없어요. 이억을 공부하느라 다 써버렸잖아요. 그럼 이 사람이 어디로 가느냐? 아까 그 세놓은 둘째 아들의 포크레인 기사로 갑니다. 대한민국이라는 사회가 뭘 열심히 안 해서 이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에요. 그 방향이에요. 내가 지금 고생을 하고 힘들고 있는 이 내용이 뭐냐는 거예요. 자식한테 돈을 들이지 말자는 얘기가 아니라 그게 과연 내 자식한테 가장 좋은 건가, 이걸 하면 내 자식한테 도움이 되는 건가에 대한 고민을 하고 시작하자는, 시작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그들이 잘못된 선택을 한 것에 대해 비난할 수 없어요. 왜냐? 사회에서는 아무도 그들에게 뭘 해야 하는지 알려주지 않아요. 우리 사회는 무엇이든지 뭐든지 열심히만 하면 되는 것처럼 얘기하지 아무도 뭘 해야 되는지는 안 가르쳐줬어요. 그래서 결국 자기가 잘못 선택한 거에 대해서 본인이 결국 책임질 수밖에 없는 현실이지만 그걸 혼자 스스로 다 책임지라 그러면 너무 억울해요. 한국인들은 그냥 열심히 산 죄밖에 없어요. 돈이 처벌처벌 많아서 자식 교육비에 십억 쓰고 십, 십억씩 쓰고도 본전 못 찾을 것 같으면 이십억 들여서 나중에 식당 차려주면 돼요. 그렇게 돈 많은 사람들은 잘못된 선택을 했어도 타격이 적어요. 그런데 그 이억이 자기가 이십 년 동안 번 돈의 대부분인 사람이 그 돈을 쓸데없는 짓을 하고 나면요, 무슨 일이 벌어져요? 그 자식도 못 살고 그 부모도 못 살게 돼요. 그런 부모가 자식한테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내가 널 위해서 어떻게 했는데, 내가 널 위해서 어떻게 했는데. 처음에는 자식도 미안하다 그렇겠죠. 근데 언제까지요? 자식도 미안할 거, 미안한 거 몰라요. 알아요? 근데 자식도 살아야죠. 그러니까 어느 순간 화를 냅니다. 부모한테 화를 내죠. 내가 그래서 공부 안 한다고 그랬잖아. 내가 그렇게 안 한다고 그럴 땐 내, 왜 내 말 안 들었어? 언제 엄마한테 그렇게 하라고 그랬어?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갈등의 핵심에 바로, 핵심에 바로 뭐가 있는지 아세요? 바로 이 인고의 착각이에요. 그 얘기를 아무도 안 해주고 한 세대가 지나가기에 세상이 변하는지를 몰랐어요. 그랬기에 지금의 이십 년대 청년, 이십 대 청년들과 그들의 부모 오십 대들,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힘든 세대예요. 왜냐? 열심히 살라고 해서 열심히 살았는데 지금 와서 그게 아니었다 그래요. 그러니 지금 와서 어떤 느낌이 들어요? 다 속은 것 같은 거예요. 왜냐? 아무도 그 길에, 그 길이 나에게 잘못되었다고 알려주지 않았거든요. 모든 사람이 거기로 가야 된다고 얘기했었거든요.
이건 명백히 사회의 책임이에요. 왜냐? 일개 개인이 사회의 흐름을 역행할 만, 역행할 만큼 그렇게 용기 있는 사람들은 많지 않아요. 그걸 개인한테 요구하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사회의 리더와 사회의 지도층과 사회의 시스템은 그 나라 국민들에게 계속 업데이트된 좋은 정보를 주면서 그게, 그게 아닐 겁니다. 저쪽에 길이 있다. 이쪽으로 가면 다 죽어요. 이렇게 선두에서, 선두에서 서서 길잡이 역할을 해줘야, 해줘야 해요. 근데 우리 사회가 지금까지 그 얘기를 했느냐는 거예요. 전부 다 달, 달콤하고 듣기, 조, 듣기 좋은 소리로 다 된다, 된다, 다 될 수 있다, 다 될 수 있을, 있, 있는 것 가능할까요? 저는 오히려 너무 안타까운 게 좀 경제적 여유가 있고 고급 정보를 접하는 기득권, 기국, 기득권층들은 현재 세상이 어떻게 변해가는지를 알고서 공부를 시킨 자녀들을 공부를 시키지만 그렇지 않은, 그렇, 그렇지 않은 자녀들은 공부가 아닌 다른 다양한 것들을 해보도록, 해보도록 하고 나아가고 있어요. 하지만 그런 정보에 어두운 평범한 사람들은 이런 걸 모른 채 불구덩이에 앉아서 자신들이 타고 있는지, 타고 있는지도 몰라요. 저는 대한민국이 더 이상 달콤한 말로 될 거라는 얘기하는 거 좋지, 좋아하지 않아요. 그런 얘기할 때가 아니에요. 저는 대한민국 사람들한테 거기가 아니다. 거기로 가면 다 죽는다. 라는 얘기를 하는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예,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게 현실인데요. 어, 이제 대학을 졸업장을 딴 저기 예, 자제분들을 둔 가정들은 좀 늦은 감이 있죠. 네, 그러나 늦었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한번 심도 깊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꼭 대학 졸업장이 다인가? 물론 저도 그렇게는 보지 않습니다. 음, 네, 저도 보컬의 <laughs> 자격증이 있는데요. 어, 물론 할 만큼 해야 되고 뭐 사, 사람들만큼 똑같이 사는 것도 중요하죠. 하지만 가만히 있으라 한다고 가만히 있는 거, 그것도 바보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요. 이분이 어, 사회심리학자라는데요. 참 훌륭하신 분 같습니다. 허태균이란 분인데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현실을 잘 직시해서 정말 좋은 결과를, 좋은 결론에 도달할 수 있는 마지막 때 멋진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